여러분들은 아침을 챙겨 먹는 편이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침을 꼭 먹어야 그날 하루가 힘이 나는 스타일인데요. 최근 들어 자취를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아침을 챙겨 먹는 것이 번거롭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저는 간편하게 근처 빵집에서 빵을 사 먹는 것을 즐기는데요. 그렇다면 빵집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는 무엇인가요? 다들 파리바게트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파리바게트의 광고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배우 정우성 씨와 배우 김향기 씨의 귀여운 어릴 적이 나오는 파리바게트의 옛날 광고는 한 번쯤 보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에 등장한 파리바게트의 새로운 광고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영상부터 보고 오시죠.
제주가 당신에게 마음을 보냅니다. 이곳의 좋은 기억만 가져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제주의 맛과 향 꾹 채워 보냅니다. 제주 햇살 잔뜩 머금은 한라봉의 진한 향긋함 그대로 전해지도록 은근하게 진득하게. 제주가 키우고 파리바게뜨가 담아낸 제주 마음샌드. 제주 렌터카 하우스점에서만 만날 수 있어요. 파리바게뜨.
자동으로 힐링이 되는 오늘의 광고, 처음부터 다시 살펴볼까요? 먼저 광고의 초반에는 나긋하고 차분한 나레이션과 함께 제주도의 풍경을 담았는데요. 제주도의 초록초록하고 아름다운 풍경과 영상미가 합쳐져서 감성적인 광고가 완성된 것 같습니다. 특히 이곳에 좋은 기억만 가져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라는 나레이션에서는 파리바게트의 브랜드 스토리를 엿볼 수 있었는데요. 파리바게트는 천구백팔십팔 년 론칭일 이후부터 행복을 선물하는 빵집이라는 컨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던 이천삼 년의 파리바게트 광고부터 시작하여 이천이 년의 광고에서도 브랜드의 스토리를 잘 녹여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고가 시작된 지 약 이십 초부터는 오늘의 주인공인 제주 마음샌드를 만드는 제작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먹음직스러운 한라봉으로 시작해서 정성을 담아 굽는 과정이 인상적인데요. 차분한 화면 전환과 영상미 덕분에 제주 마음샌드를 꼭 한번 맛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광고 마지막 부분에서 언급했듯이 제주 마음샌드는 제주도에 위치한 하나의 지점에서만 판매 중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줄까지 서서 제주 마음샌드를 구입한다고 하는데요. 제주 마음샌드의 폭발적인 인기는 아무래도 이번 파리바게트의 감성적인 광고가 한몫하지 않았을까 싶네요.